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의 비 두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학습할 내용은 평행선에 의하여 생기는 선분의 길이의 비 응용입니다. 자, 예제 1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1번에 삼각형 ABC하고 ADE하고 닮음 상태인 겁니다. 두 개 D하고 BC가 평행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 내용에서 비례식이 AD하고 DB, 물론 닮은 비는 아닙니다만은 AD하고 DB가 12대 X다 이렇게 나타나면 D가 BC랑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에 나타나는 이 부분도 12대 X가 되고, 그 다음에 A하고 EC에 해당하는 이 부분도 12대 X가 됩니다. 그렇죠? 비례식이 이렇게 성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AC하고 AE하고는 삼각형의 닮은 비가 될 텐데, 그러면 이 부분은 12 더하기 X 대 12. 자, 이렇게 우리가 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삼각형에서 먼저 비례식을 세워서 12 더하기 X 대 12는 10대 8 이렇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내항, 외항끼리 곱해서 x의 값을 우선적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8 곱하기 12 더하기 x는 12 곱하기 10, 120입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거 안으로 각각 분배되어 들어가면 96 플러스 8x는 120. 자, 96 이항하면 8x는 120 마이너스 96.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8x는 얼마 나오느냐? 24가 됩니다. 그럼 x의 값은 얼마 나오느냐? 3이 되겠네요. 그렇죠? 3, 8이 24니까. 자, 그럼 x의 값은 3이다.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여기서 우리가 y 값을 구해야 되는데, 자, 이게 12대 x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x의 값이 얼마냐? 지금 보니까 3으로 우리 이제 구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전체 이 AB의 길이는 얼마가 나오느냐? 12 더하기 3이니까 15가 됩니다. 그렇죠? 그럼 15대 얼마가 되느냐? 12. 그러면 삼각형의 닮은 비가 15대 12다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럼 3으로 약분하면 3, 5, 15, 3, 4, 12니까 5대 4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5대 4는 닮은 비 5대 4는 y 대 4. 자, 이렇게 되죠. 그렇죠? 자, 그럼 내항, 외항끼리 곱하니까 역시 4y는 20. 그래서 y 값은 바로 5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에서는 x 더하기 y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는 거니까 두 개 합하니까 답은 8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예제 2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2번에 삼각형 ABC에서 AF와 DF, AF와 DF. 자, 그럼 이 부분과 이 부분 B가 몇 대 몇이냐? 5대 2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5대 2. 그러면은 EF하고 그 다음에 DC하고 지금 서로 평행합니다. 그렇죠? 그럼 이 평행 라인을 따라가면 이게 5대 2면은 결국 이 부분 A하고 EC도 5대 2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이번에는 D하고 그 다음에 BC하고 서로 평행입니다. 그럼 이 평행 라인을 따라가면 5대 2니까 이 또한 우리는 5대 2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5대 2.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BD를 X라고 둔다라고 한다면 닮은 비를 5대 2는 10대 X. 자, 이렇게 비례식을 세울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내항, 외항끼리 곱하면 5x는 20. 그럼 x의 값은 바로 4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예제 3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3번에 BC와 D가 평행한 것을 골라라. 자, 그런 겁니다. 비례식을 비교해보면 되는 겁니다. 자, 6대 3, 6대 3이면은 2대 1입니다. 그렇죠? 7대 5, 비례식이 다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D와 BC가 평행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1번 같은 경우에는. 자, 2번은 보면은 6대 10, 약분하면 3대 5입니다. 그렇죠? 3대 5, 비례식이 3대 5인데 5대 7, 비례식이 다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2번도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나타나 있는 8대 6. 자, 8대 6이라고 하면 4대 3이 됩니다. 그러면은 같은 조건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 부분 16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16대 12. 역시 4로 약분하니까 4대 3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4대 3으로서 B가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같아지면 평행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D랑 BC랑. 자, 그러면은 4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보면은 20에서 16을 뺐으니까 이 부분은 당연히 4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15에서 15 뺐으니까 이 부분은 5가 됩니다. 그럼 B를 세어보면 얼마입니까? 4대 16, 1대 4입니다. 5대 10, 1대 2입니다. B가 다르네요. 그렇죠? 그러면 4번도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다시 AD의 길이는 얼마냐면 12에서 7을 빼니까 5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AC의 길이는 8입니다. 자, B를 세어보면 12대 5고 그 다음에 8대 3입니다. B가 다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또한 평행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하나만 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